여러분, 아빠 찬스라는 말 이젠 너무나 익숙하지만 들을 때마다 분노가 치미는 단어입니다. 최근 이 아빠 찬스 의혹의 중심에 유승민 전 의원의 딸 유담 씨가 섰습니다. 그녀가 31세의 나이로 국립인천대학교 교수로 임용된 과정을 두고 채용 특혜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그런데 이 의혹을 검증하려 하자 학교 측에서 충격적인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채용 심사 관련 핵심 서류들이 모두 소멸되었습니다. 서류가 사라졌다. 결국 이 사건은 불법적인 증거 인멸 의혹으로까지 번지며 경찰의 정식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과연 무엇이 진실일까요? 사라진 서류 뒤에 감춰진 비밀을 지금부터 추적해보겠습니다. 사건의 시작. 국정감사에서 터진 아빠 찬스 의혹. 2025년 9월 유담 씨가 인천대학교 글로벌정경대학 무역학부 교수로 신규 임용됩니다. 문제는 지난 10월 28일 국회 교육위원회 국정감사에서 터져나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진선미 의원이 유 교수의 임용 과정에 대한 의혹을 공식 제기한 것입니다. 주요 의혹은 이렇습니다. 유 교수가 논문의 질적 심사에서는 18.6점으로 16위, 즉 하위권이었으나 학력 경력 논문 양적 심사에서 만점을 받아 1차를 2위로 통과했다. 특히 유학이나 기업 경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경력 점수에서 만점을 받았다. 이 의혹이 제기되자 인천대 학생들 역시 유담 교수 임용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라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논란의 확산 서류가 모두 소멸했다는 충격적인 해명. 상황이 심각해지자 인천대는 진선미 의원실을 통해 공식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더 큰 논란을 불렀습니다. 이전 지원자들의 모든 정보와 서류가 모두 소멸했다. 학교 측은 내부 지침과 가이드라인에 따라 심사가 진행돼 문제가 없었다고 해명했지만 의혹을 검증할 가장 중요한 핵심 자료가 통째로 사라졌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채용 특혜를 덮기 위한 고의적인 증거 인멸 의혹이 불거진 것입니다. 결국 2025년 11월 4일 인천 연수경찰서의 인천대학교 총장과 교무처, 인사팀, 채용심사위원 등을 공공기록물관리법 위반 혐의 등으로 수사해달라는 고발장이 접수되었고 경찰은 정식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핵심 쟁점 사라진 서류와 채용 특혜의 연결고리. 이번 경찰 수사는 크게 두 가지 쟁점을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공공기록물관리법 위반 여부입니다. 이것이 이번 고발의 직접적인 혐의입니다. 국립대학인 인천대학교는 전임교원 신규 임용 지침에 따라 채용 관련 문서를 영구 보존해야 합니다. 그런데 학교는 이 서류들을 소멸시켰다고 밝혔습니다. 공공기록물관리법은 공공기관이 기록물을 무단으로 파기, 은닉, 멸실시키는 경우 최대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왜 서류 폐기가 범죄가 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어떤 회사가 회계 장부를 조작했다는 의심을 받을 때 수사기관이 장부를 봅시다라고 요구했는데 회사가 어젯밤에 다 파쇄해버렸는데요 라고 답한다면 그 행위 자체가 증거인멸이라는 또 다른 심각한 범죄가 됩니다. 이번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천대학교는 공공기관입니다. 유담 교수 채용 과정이 이상하니 다른 지원자들과 점수를 비교해봅시다라는 정당한 요구가 나오자 학교 측은 다른 지원자 서류는 모두 소멸돼서 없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고발인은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든 것입니다. 왜 영구 보존해야 할 문서를 소멸시켰는가? 이는 불법적인 기록물 폐기이며 채용 특혜를 숨기기 위한 고의적인 증거인멸 행위가 아닌가? 이제 경찰은 압수수색 등을 통해 학교 측의 소멸 주장이 사실인지 아니면 거짓말인지, 만약 사실이라면 누가 어떤 절차로 폐기했는지부터 수사하게 됩니다. 두 번째 쟁점은 바로 채용 특혜 의혹 그 자체입니다. 유담 교수의 임용 과정에서 과연 공정한 심사가 이루어졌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논문 질적 점수는 16위로 최하위권이었는데 해외나 기업 경력도 없이 어떻게 경력 점수 만점을 받아 2위로 통과할 수 있었을까요? 만약 심사위원들이나 총장 등 결재 라인이 유담 씨에게 특혜를 주기 위해 점수를 조작하거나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했다면 이는 학교의 공정한 채용 업무를 방해한 업무방해죄나 총장 등의 직권남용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경찰이 서류 소멸건을 수사하다가 이 채용 특혜 본안까지 수사를 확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론: 사라진 서류가 말하는 것, 경찰, 공정의 실체를 수사하다. 유승민 전 의원 딸 유담 교수의 인천대 임용 논란이 결국 경찰 수사로 이어졌습니다. 논문 점수 16위가 경력 만점으로 2위가 됐다는 채용 과정의 불공정성 의혹도 심각하지만 지금 당장 법의 심판대에 오른 것은 그 의혹을 검증할 채용 심사 서류가 모두 사라졌다는 대학 측의 충격적인 해명입니다. 고발인은 이것이 채용 특혜를 덮기 위한 고의적인 증거 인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제 공공기록물 관리법 위반 혐의를 지렛대 삼아 정말로 서류가 규정대로 영구 보존되고 있었는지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불법적으로 파기되었는지, 그도 아니라면 특혜 의혹을 숨기기 위해 은닉한 것은 아닌지를 밝혀내야 합니다. 사라진 서류의 행방을 쫓는 이번 수사의 결과는 유담 교수 개인의 임용 정당성을 넘어 조국 사태 이후 우리 사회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채용 공정성 문제와 대한민국 공공기관의 투명성에 대한 신뢰를 가늠하는 중요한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